안녕하세요, 양폴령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인트로와 동시에 몸 좋고 잘생기신 분을 한번 모셨는데, 양선수님이라고 유튜버이시기도 하고요, 헬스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트레이너라는 직업에 대해서 과연 이 트레이너는 어떻게 하면 될 수 있고 월 수입이 얼-, 얼마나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를 좀 해볼 예정인데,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선수의 온라인 피티라고 지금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고요. 유튜버는 부업이고 본업은 운동 가르치는, 보디빌딩 가르치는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너가 되신 지 지금 얼마나 되신 거죠?
운동을 조금 늦게 시작을 해서 지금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그 정도 됐습니다.
와, 그래도 굉장히 오래되셨네요.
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과연 트레이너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혹은 뭐 내가 준비해야 될 것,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트레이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자격증에 대한 꼭 필수적으로 따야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제 생각에도 어차피 쓰지도 않을 거 자격증을 많이 따는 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은 하는데, 기본적으로 생체 자격증은 일단은 갖고 계셔야 운전을 할 때 운전면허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고, 결국에는 부딪혀서 좀 겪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네, 네, 네. 네.
내가 운동을 해가면서 그 다음에 티칭을 다양하게 많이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처음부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처음에 트레이너가 힘들지 않냐, 티칭을 잘 못하는 거 아니냐.
음. 네.
근데 그거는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떤 일을 하든 처음에는 누구나 다 미숙하기 마련인데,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트레이너를 할 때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발전 가능성이 있느냐, 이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또 이게 사실 이 직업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생계 수단이잖아요. 그럼 가장 또 궁금할 수 있는 이 트레이너들이 과연 얼마나 버는지 한 달에, 이게 조금 궁금합니다.
예, 예. 굉장히 민감한 얘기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수도 있고 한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보다 돈을 못 벌어요.
그렇죠. 네. 음. 네.
아, 평균적으로 대한민국 트레이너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경력과 상관없이 한 달에 이백에서 삼백 정도로 생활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래요? 네. 오.
물론 이제 돈도 많이 버시는 분들도 있지만 트레이너 시스템상 자기가 다 가져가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네. 네네.
레슨료를.
그렇죠. 네.
센터에서 헬스장에서 굉장히 많은 비율을 가져가요.
네.
피티 일 회당 오만 원의 결제를 하셨다라면 센터에서 한 삼만 원, 많이 가져가는 경우는 한 사만 원까지 저는 가져가는 경우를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션당 내가 얼마를 가져가느냐, 이만 원 정도만 돼도 잘 맞춰주는 센터에 속하죠.
네. 음. 어. 음.
에스엔에스에 저는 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에스엔에스 보면은 트레이너분들이 뭐 외제차 좋은 거,
어, 제가 그 말씀 안 그래도 드리려고 했어요. 네네네.
그런 거 타고 다니시고 하니까 트레이너 하면 돈을 많이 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카푸어가 굉장히, 아, 괜찮을라나?
네. 예, 맞습니다. 예. 아유, 뭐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
예.
네.
카푸어가 굉장히 많은 직업군 중에 하나예요.
음,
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몸을 만들고 싶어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사실은 남들에게 좀 멋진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 성향이 저는 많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내실보다는 바깥으로 어떻게 보여지느냐, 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많이 벌지 못함에도 어, 나 이만큼 벌어 라고 좀 어, 어떻게 보면은 속된 말로 허세?
보여지는 거. 음, 네. 음.
요런 게 조금 많이 있죠.
물론 뭐 가치관에 따라 뭐 얼마를 벌어서 무슨 차를 타야 되고 이런 건 사실 없지만 본인이 행복하기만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너무 무리한 이 소비를 하면 결국은 네, 끝은 좋지 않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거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레이너라는 어쨌든 직업을 하고 계신데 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트레이너라는 딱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이제 사람들의 인식이 조금 어떤 것 같으신지.
제가 물론 지금 트레이너를 하고 이걸 천직이라고 생각을 하고 운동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뭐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라던가 이런 것은 많은 거는 맞지만, 높은 건 맞지만, 객관적으로 그냥 따져봤을 때 타인의 시선을 신경을 쓴다면 많이 안 좋죠.
네. 네.
많이 안 좋고, 극단적인 경우에는 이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갖다가 양아치라 그러죠.
음,
그렇게 인식을 하고 부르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보통 이유는 세 가지죠.
네, 네, 네.
하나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티칭이죠. 뭐 레슨 중에 뭐 운동을 가르쳐 줄 생각은 안 하고 뭐 개수만 센다던가, 혹은 내가 지금 티칭 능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앞으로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 발전에 대한 노력이 좀 없다던가, 예, 그리고 발전할 생각이 없는 사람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음. 음, 티칭의 질이 떨어진다. 네네. 네.
그런 것들. 그리고 두 번째는 돈인데, 제가 이제 예를 하나 들자면 회원한테 예를 들어서 내 돈을 벌기 위해서 다단계 제품을 판다던가, 왜냐면 그거 팔면 자기한테 수당이 떨어져요.
네. 음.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뭐 민감한 얘기인데, 스테로이드를 돈을 더 받고서 자기가 남겨먹고, 마지막이 저는 사실은 이게 제일 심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남성 트레이너의 경우를, 보통 남성 트레이너가 이런 경우를 많이 하는데, 여성 회원을 만나고 싶은, 여자를 만나고 싶은 경우가 굉장히 많고, 분명한 거는 이거 한번 여성 회원 이렇게 만나서 데이트를 하고 하면 그거 못 고칩니다.
음. 비싼 가격에 공급. 네. 네. 네네. 음. 네네. 네. 네.
그 버릇.
음.
한 번 했으면 뭐 거의 계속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여성분들을 많이 만나는 트레이너 분들이 항상 하는 멘트가 있어요.
네.
나는 원래 여성 회원 안 만난다.
네.
네가 처음이다.
아, 네.
아, 원래 이런 말 안 하는데 그 회원님이 너무 이쁘고 마음에 들어서 내가 처음 이렇게 하는 거다.
네.
제가 직접적으로 아는 트레이너는 아니지만 여자 회원을 상대로 성범죄를 저질렀어요. 뭐 추행 이런 게 아니라 강제간음이라고 하죠.
어. 네.
뭐 강간이라고 하는데, 그걸 해서 유죄 판결을 받고 명백하게 실형을 살다 왔어요.
네네. 네네. 어, 네. 네.
뭐 이 년을 살았는지 삼 년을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강남에 갔다가 뭐 헬스장에
네. 음.
거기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야.
예, 그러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이제 뭐 이 바닥에는 뭐 발을 못 붙이는 사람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버젓이 거기서 또 여성 회원을 레슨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뭐 여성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미성년자도 많지 않습니까, 헬스장에는.
네. 그렇습니다. 예, 맞, 그렇죠.
신원조사 혹은 전과조회 정도는 최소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어, 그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 뭐, 뭐 화가 많이 났죠, 그때 당시에.
아, 예, 좀 놀랍네요, 진짜. 네. 좀 놀랍습니다. <laughs> 놀랍고, 이런 거를 모르고 수업을 받으셨다가 그 선생님에 대해 아시는 분들의 이런 회원들의 또 배신감, 네, 엄청날 것 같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헬스장에 가서 피티 선생님을 선택을 할 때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사항 같은 부분이 있을까요?
그렇죠. 어, 저는 가장 확실한 건 그 트레이너가 경력이 좀 되고 실력이 있다라면 무조건 before after 사진이 있거든요.
네. 네네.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 거는 물론이고 회원님들 걸 분명히 갖고 있어요.
네. 네.
그걸 안 보여준다라는 거는, 보여달라 그러는데 어, 뭐 사진을 안 찍어놨어요, 찍어놓은 게 없어요, 이런 말이 나올 경우에는 백 퍼센트 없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몸을 이렇게 변화시킨 적이 없고 내 몸도 변한, 변화를 이렇게 극단적으로 한 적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게 저는 가장 정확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여기서 문제는 그러면 뭐 before after 사진이 없는 초보 트레이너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저도 그랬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누구나 초보 때는 돈 못 벌고 실력 없고 누군가에게 증명하지 못하고 이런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 그래서 이 직업군도 결국에는 그 과정을 거치면서 경제적으로 좀 힘들기도 하고, 내가 피티를 끊기 위해서 티칭 실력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도 하는 거고, 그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니까 그거는 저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네.
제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확실한 방법은 그 사람이 어딜 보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음. 네.
예, 트레이너 선생님이 나를 운동 가르쳐 주는데 숫자를 세고 있는 거, 그리고 말을 하고 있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네. 네.
내가 운동하는 부위, 운동하는 나를 보고 있는지를 한 번씩 이렇게 보세요.
음.
그럼 눈이 아마 딴 데 돌아가 있을 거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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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나한테 집중을 안 한다라는 거니까 아, 무-, 어, 확실히 문제가 있죠.
아, 문제가 있다, 그건. 음.
그거.
네.
남의 주머니에서 백 원, 이백 원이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럼 사람은 돈을 받았으면은 그거 이상의 값어치를 해야 되는 게 의무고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참 남의 돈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네.
그게 문제인 거죠. 이 약투라는 게 팔십 살이든 구십 살이든 사용하실 분들은 쓰셔도 괜찮아요.
네.